어, 안녕하십니까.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그, 오늘은 그, 이타성과 연대, 겸손과 용기로 열어가는 좋은 한류라는 어, 제목으로 좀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그 우리나라의 그 교육 이념이기도 한 그 홍, 널리 어, 홍익인간의 이념 있잖아요. 널리 이제 인간을 이롭게 하는 그 홍익인간의 이념과 또 김구 선생님의 그 문화 강국의 이념, 그것이 이제 어, 저는 한류 이념이라고도 생각하는데, 결국 어, 우리가 좋은 삶 살 뿐만 아니라 어, 그 행복할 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또 어, 좋은 삶을 살게 하는, 그래서 인류의 공동성에 이바지하는 그런 한류의 이념을 이제 펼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욱더 그런 한류 이념이 굉장히 많이 이제 에, 확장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은 이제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이제 뭐냐 하면은, 어, 중국의 어, 나르시즘적인 그 중국몽, 중국몽의 그 서사, 이 서사가 어, 한류 이념을 좀 많이 방해하고 있고요. 중국의 그 중국몽 서사는 옛날에 이제 장이모의 초기 작품에서는 드러나지 않았는데, 후기 이제 베이징 이후로 그 영웅과 항우와 같은 그런 작품 속에 나타난 그 부강한 중국이 된다. 그런 어떤 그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고요. 그런 어떤 그 약간 좀 나르시즘적 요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특별히 우리 한류가 나와서 지금 이 한류를 좀 괴롭히는 또 다른 나르시즘 서사인, 자기중심 서사인 그 아메리칸, 어, Americanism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의 그, 어, 그 미국의 Americanism은 그 할리우드의 약간 문화 제국주의 같은 그런 미국 중심주의라기보다도 트럼프 때문에 굉장히 이제 미국의 Americanism이 굉장히 어, 그 자기중심적 성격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물론 서구, 미국이나 서구 사회는 항상 자기중심적인 서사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 역사적으로 좀 약간 얘기를 드려보면은, 원래 서구는 이제 미래지향적이면서 종말론적인 그리고 진보적인 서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 이 서사는 그, 예, 종말론적 서사인 그 조로아스터교 한, 그, 한, 비씨 한 천, 천년? 천사백 년 전에 있었던 그 이란 쪽에 있었던 조로아스터 교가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기독교적인 그 미래 서사, 종말론 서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어, 예컨대 그 이제 에이디 사 세기 정도 되면 어거스틴, 어거스틴의 그 신공로 나타난 그 하나님 나라, 이 세속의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그 미래지향적 종말론적인 그런 서사가 굉장히 이제 기독교 서사이면서도 서구의 에, 그 어, 서사죠. 근데 그 서사가 그렇게까지 어, 어, 서구 중심적이고 제국주의 서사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음, 기독교적인, 에, 이 하나님 나라의 서사가 약간은 제국주의적인 서사로 이제 바뀌는 게 힘을 갖게 되면서 십구 세기 정도 되면, 어, 조금, 음, 그런 게 강해집니다. 예컨대, 어, 여러분 저 십팔 세기 아담 스미스나 벤담의 공리주의 있잖아요. 제국, 영국 제국의 그 어떤 정책이나 정책의 중요한 논리든 공리주의는 식민주의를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자유무역 오공했지만 제임스 밀이나, 어, 그 다음에 존 스튜어트 밀 가면은 식민주의가, 어, 저 제삼 세기도 이롭다는, 그래서 약간은 그 제국주의적이고 오리엔탈적인 색깔을 가진 뭐 문학 같으면 이제 에드워드 사이드가 그 고발한 그런 약간 제국주의적인 그런 서사 자기, 어, 갖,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십구 세기 영국이 약간 서구 중심적이면서도 또 국뽕에 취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런 어떤 서사를 갖고 있었습니다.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발, 어, 주자였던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독교적인 서사가, 어, 어거스틴 키르히스가 이제 칸트, 칸트와 헤겔로 가면서 헤겔의 서사는 기독교 서사이지만 굉장히 서구 중심 서사입니다. 역사 발전에 있어서 독일도 약간 중심 잡지만 국뽕이라고 해도, 어, 역사 자유로운 역사 절제 어, 발전 단계가 서구 중심으로 갑니다. 아시아는 전체주의 국가하고 굉장히 그런 국가. 이건 물론 이제 막스가 연결되죠. 막스도 막스는 공산주의 서사인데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서사와 유물론 서사와 종말 서사 섞인 거죠. 어, 그게 이제 근데 서구 중심적인 서사입니다. 사실은 약간 막스도 그런 자기 중심주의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마르크스주의 이후에 이제 이십 세기 하면은 이제 파시즘 있죠. 나치, 나치나 어, 저 히틀러나 저 무솔리니, 무솔리니, 무솔리니의 그, 그 약간 파시즘, 나치즘이 있어서 하는 약간은 어떤 서사냐면은 나치 같은 경우는 그 서구 중심 서사입니다. 근데 약간, 어, 약간 섞여 있는 게 반기독교적인 그 니체 초인 사상도 약간 있고, 그러면서도 약간 저, 어, 서구, 서구 중심적인 제국주의적인 그런 서사예요. 그게. 근데 약간 여기에 이제 조금 악성을 더한 게 뭐냐면 이제 히틀러가 약간 반세 성장이 편집 성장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대인을 더 심각하게 편집적 성장애가 아니라 남을 자꾸 의심하고 막 그렇게 혐오하고 그, 그런 게 심하거든요. 의심하고 막 트럼프처럼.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이런 그, 어, 이런 그 서구 중심주의 이런 것들은 어, 미국의 보수주의에도 연결됩니다. 미국의 보수주의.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미국의 레오 스트라우스라 해가지고 그 다음 앨런 블럼, 미국 정신 종말 얘기한 앨런 블럼. 어, 그 다음 그 제자가 누구냐 하면은 후쿠야마입니다. 프랑시스 후쿠야마가 어, 보수주의자들입니다. 보수자들은 이건 약간 기독교 서사가 연결되어 있어요. 어, 연결되어 있고, 어, 그게 이제 정치 쪽으로 하면 이제 레이건이나 또 부시하고 트럼프 쪽 연결되는데, 예컨대 이제 그 이 미국의 그 이 보수주의의 서사는 예컨대 앨런 블럼이 이제 미국 정신 종말에서 얘기했는데, 그걸 이런 제자가 후쿠야마 무슨 얘기하면은 역사의 종말에서 뭘 얘기하면은 공산주의가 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자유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이 자유민주주의 서사가 전 세계적인 서사인 것 같지만 사실은 미국의 정신이죠. 미국 정신. 앨런 블럼이 말하는 미국 정신을 계승하면서 뭐냐면은 뭔가 미국적인 개인주의와 자본주의와 소비주의 그 자체가 그대로 어, 그런 것들과 연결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이런 이제 미국 그 저기 약간 자기중심적인 뭐 나, 좋게 얘기하면 미국적 체험이 담겨 있는 이것은 기독교 서사와 연결돼요. 사실 보수주의에서. 자, 그런데 그게 어, 나르스, 극도의 나르시즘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 나르시즘 연결되지 않았는데 그게 이제 그 이제 트럼프 와서 부시와 레이건까지만 그렇게 트럼프 와가지고 어, 굉장히 이제 미국 우선주의가 나르시즘적인 성격을 가지면서 어, 그게 또 특이한 그 트럼프의 히틀러 닮은 그 트럼프는 자기적 성장입니다. 자기적 성장이와 그 어떤 편집적인 편집 성격장애적인 경향이 섞이면서 너무나 이제 나르시스트 성격이 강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 한류하고 좀 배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트럼프가 뭘 이제 얘기를 하냐면은 그 최근에 뭘 했냐면은 에, 트럼프가 이 어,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가지고 계속 대처를 잘 못하면서 타, 참모들하고 사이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막 참모들을 막 의심하고 파우치 소장도 의심하고 그렇게 하면서 물론 중국도 막 그 편집적 성향 성향 가지고 계속 너무 심하게 의심하고 이렇게 하죠. 또 원래 씨엔엔하고 사이가 안 좋았는데 폭스 뉴스도 지금 자기, 자기를 지지했던 폭스 뉴스도 막 약간 좀 의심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더블유에이치오도 의심하죠. 편집적. 그래서 뭐 최근에는 뭐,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굉장히 중국과 연결됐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지금 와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사실 지금 국제적 연대와 이타성을 발휘해가지고 전 지구적 이제 그, 아, 전염병을 해결해야 되는데, 어, 어젠가 그 뭐 안 주겠대요. 어, 이제 더블유에이치오가 어, 자기 입장을 삼십 일 내에 수정하지 않으면은 반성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사, 영원히 어, 그, 그 보조금인가 돈을 더블유에이치오 주지 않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미국이 가장 이제 한 십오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 모르겠지만 제일 많이 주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보조금. 그러면 미국이 안 주면 더블유에이치오는 끝이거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서, 어, 사실은 그 우리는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와 함께 연대와 더블유에이치오 문제가 있더라도 연대와 지금 이타성을 가지고 전 세계적인 그 코로나십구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미국은 막 급박하는 거죠. 안 주겠다고 내 말 안 들으면은 나는 중국이 의심스러운데 왜 자꾸 중국 편 드냐 이렇게 하면서 트럼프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뭐냐면 이 트럼프가 제가 말하면, 어, 이, 저는 미국이 트럼프의 그 개인적인 인격 장애적인 성격이 굉장히 무섭다는 겁니다. 저는 이 트럼프가 자기적 성격 장애인데 여기다 편집 성격 장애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 잘못하면 저, 저, 김일, 저 김정은한테 뭔가 핵을 선제 공격을 하셨다 그런 생각까지 하겠는데, 어, 너무 이제 그 위험한 성격이기 때문에 지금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처에 대해서, 어, 어, 국제 연대를 하지 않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이제 또 북한과의 관계는 잘 모르지만 북한의 김정은도 이제 반사 성격장이죠. 히틀러 편집 성격장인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문제는 이제 한류와 관련해서 얘기할 때 어, 트럼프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만약에 중국에 지금 시진핑 자리에 있다면 시진핑도 더 심할 거예요. 시진핑은 제가 보기에는 자기 성격장애나 그 뭐냐면은 그 편집 성격장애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럼 이제 이 트럼프가 뭘까 생각하냐면은 뭐 자꾸 멘트에서 어, 물론 이제 대만이나 베트남도 우리나라를 질투하지만 정치 지도자들은 막 질투나 시기나 이런 건 하지 않, 않 예, 우리나라 한류를 그렇게 하던데 막 한국과 비교를 너무 많이 해요. 그러면서 뭐 이번에 백오십만 명이 이제 확진, 확진자가 됐다 하니까, 아, 금, 아, 그만큼 우리가 뭐, 뭐 검사를 많이 했어 그렇다면서 막 자랑하면서 한국을 굉장히 의심하면서 한국을 질투하는 걸 느껴요, 저는. 마치 여러분 저 성경 사울 아시죠? 사울. 사울이 신앙의 것도 편집 성직장에 가가지고 계속, 계속 사울을, 다윗을 그 괴롭히잖아요. 의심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들의 표현을 자기 참모들한테는 막 그런 편집 정상을 갖다가 표현하지만 파우치 소장도 마찬가지 그렇지만 우리 한국에 대해서는 좀 지금까지는 그렇게 안 나오는데 조금 어, 자꾸 한국을 자꾸 이렇게 시기하고 경쟁하고 괴롭힐지도 모른다. 트럼프가 어, 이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 우리가 미국을 조심해야 한다. 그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굉장히 겸손해야 된다. 트럼프의 시기심을 어떤 그런 질투를 유발하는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힘이 없기 때문에. 제가 현실적 국제정치학은 잘 모르니까 그냥 약간 심리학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용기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용기. 어, 어, 정말 트럼프에 대해서 겸손하면서도 아, 참 좀 가슴 아프지만 겸손하면서도 어, 국제연대와 그, 어, 뭐냐 하면은 그 또 이타성 발휘해서 우리 코로나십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더블유에이치오와 함께하면서 어, 용기를 가져야 되는 거죠. 막 지금 트럼프는 더블유에이치오에 대해서 완전히 막 해체하려고 난리를 치지만 우리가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제가 너무 과대망상적입니까? 아프리카의 그 이디 아민 그 사람도 편집, 독재자도 편집 성격장애 과대망상적인데 우리가 다 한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코로나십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 용기를 가져야 되는 거죠. 막 강대국들이 지금 중국하고 지금 미국이 너무 날씬 빠져가지고 난리치니까 어, 여기서 참, 참 우리가 무역이나 이런 쪽도 힘들겠지만 굉장히 세계를 위해서 기여하는 데서 굉장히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우리는 이타성, 이타성과 정말 그 고통당하는 제삼 세계를 위한 그 이타성과 또 연대, 지금 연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연대의 강점.
어, solidarity, 예, 사실은 지금 이 팬데믹 상황은 우리 국가가 잘 다 해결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참 잘했지만 전 세계적 대처가 잘 돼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잘했다기보다도 지금 잘, 지금 우리가 제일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잘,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현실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연대의 역할 모델이 돼야 한다고요. 아, 우리가 뭐 한계를 느끼면서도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제 연대를 살리는 한류로 가야 되는 거죠. 연대를 살리는, 특별히 보건의료 쪽에 연대를 추구하는 그런, 음, 그런 어떤 그, 어, 그, 이 한류로 가야 되는 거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기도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저 중국이 완전히 예, 중국몽에 빠졌는데 미국은 이제 트럼프 때문에 더 아주 이상한 서사에 빠졌어요. 저, 어, 저 미국의 공동체 서사가 트럼프 때문에 최근에 조금 약간 좀 심각했는데 코로나십구에 이제 보면은 트럼프가 기자회견하는 거 보면 완전 난리야, 난리. 지금 이게 완전 그 히틀러가 맛이 갔을 때를 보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지혜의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혜의 강점을 가지고 해야 되지만 제가 뭐 국제정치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한류 얘기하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류가 어, 굉장히 그 겸손하고 그러면서 용기를 가지고 그러면서 이타성을 가지고 연대를 가지면서 정말 그 홍익인간 이념대로 또는 또 김구 선생님의 말씀처럼 한류 문화 한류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냉혹한 국제정치의 그 강국들의 그 강한 국가는 나르시즘 그런 어떤 문제들이 있지만 우리가 정말로 어, 정말 그 참 모든 세계에 그 전 세계의 다른 나라에 힘든 다른 나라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공동성에 이바지하는 그런 좋은 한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